하나님의 사역, 오늘 여섯 번째 시간입니다. 하나님의 사역에는 인간을 창조하신 목적과 행복한 삶, 풍성한 삶으로 나눌 수가 있는데, 인간을 창조하신 목적의 네 가지 주제, 또 행복한 삶, 풍성한 삶의 세 가지 주제로 되어 있습니다. 전체는 7가지 주제고요. 오늘은 그 여섯 번째 시간입니다. 행복한 삶, 풍성한 삶에 대해서 우리가 함께 생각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그 행복한 삶, 풍성한 삶은 그리스도인이 아닌 분들도 추구하는 삶입니다. 그런데 이제 그리스도 밖에서 이 행복한 삶과 풍성한 삶을 누리려면 돈과 명예와 권력이 있어야 되죠. 이것이 없이는 행복하다, 또 풍성하다, 이것을 느낄 수 없다고 또 그분들 스스로 고백합니다. 정말 이 세상에는 이 돈이 있어야 됩니다. 정말 돈 없이 행복할 수 있다는 것은 정말 상상하기 힘들죠. 또 돈이 없더라도 명예가 있으면은 또 나름 남부럽지 않는 삶을 살 수가 있죠. 돈도 없고 명예도 없으면 정말 그분들이 소위 얘기하는 개팔자가 상팔자다라고 얘기하는 것만큼 개보다도 못한 삶이라고 생각할 수 있는 것이죠. 또 돈과 명예를 초월한 또 권력이라는 것이 또 있어서 이 권력욕이 또 행복의 어떤 조건이 될 수도 있는 것이죠. 그러니까 돈과 명예와 권력이 있다면 행복하고 풍성한 삶을 누릴 것이다 라고 생각해서 많은 분들이 이 돈과 명예와 권력을 추구하는 데 있어서 인생을 허비합니다. 과연 돈과 명예와 권력이 없이도 이런 행복한 삶, 풍성한 삶을 누릴 수 있을까요? 예수님은 누릴 수 있다 말씀하십니다. 신앙생활하는 분들, 그리스도인들이 이 행복한 삶, 풍성한 삶을 누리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그러니까 그리스도인들조차도 돈과 명예와 권력이 없으면 결코 누릴 수 없다, 그렇게 생각하는 분들이 굉장히 많이 있는 것 같아요. 왜냐하면 이 교회 안에서의 기도 제목들이 다 그렇습니다. 거의가 이 세상에서의 성공, 또 세상적인 어떤 것들을 구하는 그런 것이 다 이 기도 제목이거든요. 이제 지금 수시를 앞두고 있는 그 고3 수험생들이 있지만, 이런 시험의 계절이 오면 교회에 그 기도 모임도 생깁니다. 그러니까 고3 수험생을 위한 기도 모임도 생기고, 또 학부모를 위한 기도 모임도 생기죠.
이런 것을 보면 정말 그 그리스도인들도 이런 돈과 명예와 권력이 없이는 행복한 삶을 누리기 어렵겠다, 그런 생각을 하게 되죠. 교회에서 그것을 가르치는 것 같아요. 교회에서. 근데 예수님께서 돈과 명예와 권력이 있어야만 이 풍성한 삶을 누린다고 가르치셨다면 우리는 또 그렇게 배워야 되겠지만, 예수님 스스로도 그런 삶을 포기하고 오셨거든요. 실제로 예수님 한 분만으로 만족할 수 있는 삶, 그것이 바로 풍성한 삶이 아닐까, 이런 생각을 합니다. 참 말하기 어렵지만 많은 사람들이 신앙생활함에 있어서 행복한 삶, 풍성한 삶을 누리지 못하고 있는 것은 분명합니다. 모르겠습니다. 여러분 주변에는 그런 분들이 굉장히 많이 있는지 모르겠지만, 모태신앙이라고 하는 저도 어렸을 때부터 제 주변에 있는 많은 분들의 삶을 보면서 정말 행복한 삶, 풍성한 삶을 누린다는 분들을 별로 그렇게 많이 발견하지 못했습니다. 행복으로 가는 길에 대해서 알고 있는 것과 실제 그 길을 가고 있는 것의 차이가 아닐까 싶습니다. 많은 분들이 예수님에 대하여는 잘 알고 있는 것 같아요. 그렇지만 예수님을 실제로 누리고 있는 분, 다시 말씀드리면 예수님과 실제 교제하고 있는 분들은 극히 드물다는 것입니다. 제가 예를 든다면 맛있는 음식의 레시피를 알고 있는 것과 실제 그 레시피대로 만든 음식을 맛보고 즐기는 것의 차이다. 즐기는 것의 차이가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듭니다. 예수님에 대해서 알고 있다는 것이 바로 행복한 삶과 직결되는 것은 아니다. 또 풍성한 삶과 직결되는 것은 아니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어요. 예수님께서 그 공생애 초기 시작하시면서 가버나움의 그 회당에서 안식일날 말씀을 전하게 됐습니다. 그때 이 귀신 들린 자가 큰 소리로 이런 말을 합니다. 마가복음 1장 24절인데, 나사렛 예수여, 우리가 당신과 무슨 상관이 있나이까? 우리를 멸하러 왔나이까? 나는 당신이 누구인 줄 아노니 하나님의 거룩한 자니이다. 여기 귀신 들린 자가 이 고백하는 것을 가만히 살펴보면 마치 귀신인 것처럼 얘기해요. 자기가. 나사렛 예수여, 우리가 당신과 무슨 상관이 있나이까? 그리고 우리가, 그러니까 우리를 이렇게 얘기하는 걸 보면 단수가 아니라 복수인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귀신은 복수라는 것이죠. 근데 이 귀신 들린 자의 고백이 굉장히 특이한데, 나는 당신이 누구인 줄 아노니 하나님의 거룩한 자니이다, 이렇게 고백합니다.
그러니까 귀신도 예수님께서 누구신지를 안다는 것이죠. 사실 우리가 창세기를 보면 하나님의 사역을 처음부터 대적한 이 장본인이 누구냐? 바로 이 사단입니다. 이 귀신이죠. 하여튼 처음부터 사단은 하나님의 사역을 거스렸고 또 대적해 왔다는 것을 우린 잘 알고 있습니다. 오늘 이 마가복음 1장 24절, 나는 당신이 누구인 줄 아노니 하나님의 거룩한 자니이다. 이 말씀 보면 생각나는 구절이 있죠. 그게 뭐냐면 베드로의 고백과 굉장히 흡사하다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베드로도 주는 그리스도시요 하나님의 아들이시니이다. 그렇게 고백을 했지만 실제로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목적에 대해서 이제 말씀하셨을 때 베드로가 예수님의 사역을 거스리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예수님께서는 베드로에게 사단아 물러가라 이렇게 말씀하셨죠. 그러니까 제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예수님에 대해서 안다고 해서 그것이 신앙생활의 다다라고 생각한다면 그것은 큰 오해죠. 예수님에 대해서 아는 것과 예수님과 실제 교제하는 것은 굉장히 다른 것입니다. 그러니까 지금 아까 말씀드린 대로 많은 분들이 신앙생활 하면서도 행복한 삶, 풍성한 삶을 누리지 못하는 그 이유가 어디 있는가? 많은 분들이 성경 공부를 하고 또 많은 분들이 훈련을 받고 또 많은 분들이 설교를 들으면서 예수님에 대해서는 많이 알고 있다고 생각해요. 그런데 그 예수님에 대해서 많이 알고 있는 것 자체가 행복한 삶, 풍성한 삶을 주느냐? 그렇지 않다는 것이죠. 이게 큰 문제입니다. 그러니까 그 아는 것을 초월해서 예수님과 실제 교제를 나누는 것이 더 중요하다고 제가 말씀을 드린 것입니다. 그 에베소서에 보면은 사도 바울의 두 가지 기도가 나오는데 에베소서 1장과 3장에 나오는데 그 1장의 핵심이 뭐냐면 알게 하시기를 구하노라 합니다. 무엇을 알아야 되냐? 에베소서 1장 17절 19절 보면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하나님 영광의 아버지께서 지혜와 계시의 영을 너희에게 주사 하나님을 알게 하시고 너희 마음의 눈을 밝히사 그의 부르심의 소망이 무엇이며 성도 안에서 그 기업의 영광의 풍성함이 무엇이며 그의 힘의 위력으로 역사하심을 따라 믿는 우리에게 베푸신 능력의 지극히 크심이 어떠한 것을 너희로 알게 하시기를 구하노라. 이 사도 바울의 간절한 기도 속에 알게 하시기를 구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무엇을 알게 하시기를 구하느냐? 하나님을 먼저 알게 하시고 또 그의 부르심의 소망이 무엇인지 알게 하시고 또 성도 안에서 그 기업의 영광의 풍성함이 무엇인지 알게 하시고 또 믿는 우리에게 베푸신 능력의 지극히 크심이 어떠한 것을 알게 하시기를 구한다. 기도한다는 말씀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먼저 알아야 됩니다. 알아야 되는데 그 아는 것으로 끝이면 안 되는 것이죠.
에베소서 3장 14절에서 19절 보면 이러므로 내가 하늘과 땅에 있는 각 족속에게 이름을 주신 아버지 앞에 무릎을 꿇고 비노니 그의 영광의 풍성함을 따라 그의 성령으로 말미암아 너희 속사람을 능력으로 강건하게 하시오며 믿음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께서 너희 마음에 계시게 하시옵고 너희가 사랑 가운데서 뿌리가 박히고 터가 굳어져서 너희 모든 성도와 함께 지식에 넘치는 그리스도의 사랑을 알고 그 너비와 길이와 높이와 깊이가 어떠함을 깨달아 하나님의 모든 충만하신 것으로 너희에게 충만하게 하시기를 구하노라. 아멘. 이 두 번째 기도의 핵심은 하나님의 모든 충만하심이 그리스도인 가운데 충만하게 되기를 원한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 아는 것과 실제 누리는 것의 차이점에 대해서 말씀하고 계시는 겁니다. 그러니까 오늘 우리는 예수님에 대해서 공부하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과 실제 교제를 나누는 것, 그것이 중요하다는 것을 강조하고 그것에 대해서 오늘 공부하는 것입니다. 좀 더 알아야 될 것이 있어요. 제가 늘 생각하는 것이지만 이 죄의 문제에 대해서 우리는 한번 생각해 봐야 되는데 죄의 문제가 해결되면 그것이 다 끝이 아니다. 죄의 문제가 해결이 되면 그것이 끝이 아닙니다. 그리스도인에게 있어서 이 죄의 문제가 해결되는 것은 굉장히 중요한 것이죠. 그런데 이 죄의 문제가 해결이 되면, 그러니까 좀 우리가 다 알고 있는 표현대로 한다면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심으로 그리스도인 저와 여러분의 모든 죄를 다 해결하셨다면, 그러면 우리는 이제 구원받는 것이고, 그럼 우리는 하늘나라에 가는 것이고로 끝나면 안 되는 것이죠. 왜냐하면 여러분과 저의 죄를 왜 해결하셨을까요? 여러분과 저의 죄를 해결하신 목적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죄의 문제를 해결하신 것은 끝이 아니고 시작입니다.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통해서 여러분과 저의 죄의 문제를 해결하신 이유는 성령께서, 다시 말하면 예수님께서 성령을 통하여 우리 안에 거하시려면 우리가 먼저 죄의 문제에 대해서 해결해야 됩니다. 죄의 문제가 해결되지 않고는 예수님께서 우리 안에 거하실 수가 없는 것이죠. 구약 성경 속에서 우리가 발견하는 거지만 성전을 먼저 깨끗게 하지 않으면, 이 짐승의 피를 통하여 성전을 깨끗게 하지 아니하시면, 예를 들어서 번제단이든 또 더 나아가 그 지성소에도 피를 뿌리지 아니하면 그 하나님께서 그 성전에 임하실 수가 없는 것입니다. 그것은 예표예요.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심으로 우리의 죄를 해결하신 것은 우리를 깨끗게 하시고 우리 안에 거하시기 위해서 오신 것입니다. 생명으로 오신 것이죠. 그냥 오신 것이 아니라 생명. 이 생명은 진정한 생명이에요. 인간의 생명이든 이 모든 동식물의 생명은 진정한 생명이 아니에요. 천사의 생명조차도 진정한 생명이 아니에요. 하나님의 생명만이 진정한 생명입니다. 그래서 생명으로 오신 것이죠. 나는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이렇게 말씀하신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우리 안에 생명으로 오신 것이죠. 근데 생명만 주시고 그냥 생명만 주시려고 오신 것이냐? 그게 아닙니다. 요한복음 10장 9절에서 10절을 보면 내가 문이니 누구든지 나로 말미암아 들어가면 구원을 받고 또는 들어가며 나오며 꼴을 얻으리라. 도둑이 오는 것은 도둑질하고 죽이고 멸망시키려는 것뿐이요 내가 온 것은 양으로 생명을 얻게 하고 더 풍성히 얻게 하려는 것이라. 여기 말씀, 내가 온 것은 양으로 생명을 얻게 하고 그것으로 그치지 않고 더 풍성히 얻게 하려는 것이라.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우리는 요한복음 4장에 가보면 한 여인에 대해서 공부하게 됩니다. 이 사마리아 여인이 물을 길러 왔다가 예수님과 만나게 됩니다. 근데 예수님께서 이런 말씀하십니다. 요한복음 4장 13절 14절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이 물을 마시는 자마다 다시 목마르려니와 내가 주는 물을 마시는 자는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하리니 내가 주는 물은 그 속에서 영생하도록 솟아나는 샘물이 되리라. 아멘. 우리가 일반적으로 먹는 물, 이 사마리아 여인이 물을 계속 기를 수밖에 없는 이유가 어디 있을까요? 이 사마리아 여인이 이 어렵게 힘들게 계속해서 반복해야 되는 이유가 어디 있습니까? 이 물을 기르려는 이유는 계속 목마르기 때문이죠. 그런데 주님께서 주시는 물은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한다. 내가 주는 물은 그 속에서 영생하도록 솟아나는 샘물이 된다. 그러면 샘물이 된다는 것이죠. 샘물이 뭡니까? 물이 계속해서 나오는 것이죠. 샘물이 된다. 참 놀라운 말씀이에요. 샘물. 우리는 이 갈증이 계속해서 일어납니다. 살아가면서 갈증이. 그런데 주님이 주신 물은 영원히 목마르지 않는 물이다. 이렇게 말씀하세요. 시편 1편 3절에 보면 그는 의인이죠. 그는 시냇가에 심은 나무가 철을 따라 열매를 맺으며 그 잎사귀가 마르지 아니한 같으니 그가 하는 모든 일이 다 형통하리로다. 시냇가에 심은 나무는 목마르지 않죠. 시냇가에 심기었기 때문에. 하나님의 사람들은 시냇가에 심은 그 나무처럼 철을 따라 열매를 맺고 또 그 잎사귀가 마르지 않은 것 같다. 또 그가 하는 모든 일이 형통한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겁니다.
제가 아까 처음에 말씀드린 것처럼 이 그리스도인이 아닌 분들 같은 경우에는 돈과 명예와 권력이 없이는 행복한 삶을 누리지 못한다. 또 그들도 그렇게 고백하고요. 뭐 교회 다닌 사람도 그렇게 얘기하지만 어쨌든 하박국 3장 17절에 18절 보면 비록 무화과 나무가 무성하지 못하며 포도나무에 열매가 없으며 감람나무에 수출이 없으며 밭에 먹을 것이 없으며 우리의 양이 없으며 외양간에 소가 없을지라도 나는 여호와로 말미암아 즐거워하며 나의 구원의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기뻐하리로다. 아멘. 이 하박국 선지자의 고백이 뭡니까? 무화과 나무가 무성치 못하고 포도나무에 열매가 없고 또 감람나무 소출이 없고 밭에 먹을 것이 없고 우리의 양이 없고 외양간에 소가 없을지라도 하나님 한 분만으로 말미암아 기뻐한다. 이것이 진정한 그리스도인의 풍성한 삶이고 그리스도인의 행복한 삶이죠. 시편 4편 7절 8절 주께서 내 마음에 두신 기쁨은 그들의 곡식과 새 포도주가 풍성할 때보다 더하니이다. 내가 평안히 눕고 자기도 하리니 나를 안전히 살게 하시는 이는 오직 여호와이시니이다. 아멘. 믿지 않는 사람들의 곡식과 새 포도주가 풍성할 때, 돈과 명예와 권력이 넘칠지라도 그것보다 더 큰 그리스도인의 기쁨은 여호와께 있다. 바로 하나님께 있다. 바로 예수 그리스도께 있다. 이런 말씀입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오직 예수 그리스도로 만족할 수 있는 삶이고 세상 사람들은 돈과 명예와 권력에 만족할 수 있는 삶이죠. 우리에게 있어서 돈과 명예와 권력은 있어도 되고 없어도 되는 것이지 그거 아니면은 우리는 풍성한 삶, 행복한 삶을 누리지 못하는 것이 아니라 그런 말씀입니다. 오늘 제가 두 가지 관점에서 말씀드렸는데 첫 번째는 소극적 관점입니다. 목마르지 않는 삶, 환경에 지배받지 않는 삶, 그것이 바로 그리스도인 삶이고 두 번째 관점은 적극적 관점인데 행복하고 풍성한 삶은 바로 하나님의 삶입니다. 하나님의 자녀로서의 삶이에요. 이 삶은 목마르지 않는 삶인데 어떠한 목마르지 않는 삶이냐면 사랑에 목마르지 않는 삶이에요. 하나님 자신이 사랑이기 때문에. 사실 여러분과 저희가 가장 목마른 것이 뭡니까? 사랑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누군가의 고백을 듣길 원해요. 사랑한다. 나 너 사랑해. 나 너무너무 너를 사랑해. 세상 그 무엇보다 너를 사랑해. 이 말을 듣고 싶은 것입니다. 근데 이 말씀은 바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하시는 말씀이에요. 우리는 이 말씀을 늘 이 사랑을 누리며 사는 삶이에요. 그것이 바로 하나님의 삶이고 하나님의 자녀의 삶이에요. 그리고 성경에서 말하는 장성한 자의 삶입니다. 이 장성한 자의 삶은 환경의 지배를 받지 않는 삶이고 사람의 어떤 교훈과 풍조에 요동하지 않는 삶이에요. 이 삶은 어떻게 보면 온도를 측정하는 그런 온도계의 삶보다 온도 조절계의 삶이에요. 단지 어떤 환경을 재고 환경에 대한 어떤 것을 측정하는 그런 온도계의 삶이 아니라 환경을 바꾸는 삶, 온도를 조절하는 온도 조절계의 삶이죠. 우리는 그 예수 믿고 천국 가는 것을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합니다. 그것이 행복하고 풍성한 삶의 절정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이 천국보다 더 중요한 것이 있습니다. 천국을 주신 분이 더 중요합니다. 그래서 하나님과의 교제가 없는 천국은 껍데기에 불과해요. 소위 말해서 앙꼬 없는 찐빵이죠. 하나님이 없는 천국은 지옥이나 다름없어요. 우리가 천국 가는 이유는 영원한 삶을 누리기 위해서 간다기보다 더 나아가 하나님과 영원한 교제 속에 하나님과 하나님을 누리는 영원한 삶이기 때문에 천국에 가는 것입니다. 여러분과 제가 이 말씀을 꼭 기억하시고 그리스도인으로서 행복한 삶, 풍성한 삶을 충만히 누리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오늘 에베소 3장 14절에서 19절 말씀처럼 하나님의 모든 충만하신 것이 여러분과 제 안에 충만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